아빠! 스트라이커로 레반을 쓰는데 왜 계속 지는 건가요?
팀가치 삼천억 이하 유저는 최대 쓸 수 있는 레반이 이십일 토츠 사백칠십억 레반인데 그 가격대에 사디오 마네면 레반과 비교가 안되는 날아다니는 스피드와 능력치를 지닌 마네다. 레반이 좋긴 좋은데 랭커들이 쓰는 레반은 우리가 쓰는 레반이 아니다. 우리가 쓰는 레반은 무늬만 레반이다.
뮌헨이 최고 인기 스쿼드다 보니 레반은 다른 공격수보다 너무 비싸서 결국 급여 낮은 레반을 쓸 수밖에 없더라고요.
급여 낮은 레반은 속도가 너무 낮아서 아빠 같이 한 번에 침투 패스로 골 넣고 지달로 한 번에 작살내는 유저들은 사용하기 너무 힘들다. 그리고 사백억대 레반과 마네를 비교하면 레반이 더 좋은 건 슈팅밖에 없는데 골 결정력은 역시 능력치보다 손가락이 우선이다.
제 손가락으로는 천억 레반은 써야 날아다니겠네요.
그리고 이제 레반은 바셀로 떠났다. 아빠가 같은 손가락으로 같은 가격에 레반과 마네를 써봤는데 체감도가 마네가 확실히 좋다.
아빠는 개인기도 하나 할 줄 모르는데 엄청나게 돌파를 잘하시더라고요.
마네가 드리블이 좋아서 방향키만 바꾸면 막 비켜다닐 수 있고 공만 찔러주고 막 달리면 피지컬과 스피드가 좋아서 아무도 못 따라온다. 레반으로 할 때는 속도가 낮으니 계속 사이드로 피해가며 뛰어다녀야 됐는데 마네는 아무 생각 없이 막 달리면 된다. 오른쪽 대각선으로 막 달리면 최고 빠르다.
혹시 마네 칭찬만 하시는데 사재기를 해놓으신 거 아닌가요?
아빠는 리버풀 스쿼드 쓰는데 마네는 너무 잘 쓰고 있다가 뮌헨으로 가버려서 정 떨어졌다. 마네를 누네스로 바꿔보려 했는데 마네의 맛을 잊을 수가 없다.
결국 마네를 비싸게 만들어서 파시겠다는 거네요. 아무도 안 사니 얼른 게임이나 하러 가요.